오늘 첫 번째 시공이신가요?
네.
오늘 어디 어디 시공 들어가시나요?
오늘 화장실 2개, 현관 하나 들어갑니다.
준비를 다 해오셨군요.
네.
대표님, 오늘 시공 난이도는 어떤 것 같나요?
네. 오늘은 화입니다.
하요?
네.
<laughs> 진짜요?
네. 이렇게 밀가루처럼 나오는 게 난이도가 좀 낮아요.
그때 현장 실습에 비하면 몇 배 정도인가요?
비슷한 것 같습니다.
비슷한 것 같아요?
네.
여자가 줄눈했을 때 좀 어떤 것 같나요?
네.
좀 많이 힘든 것 같나요?
힘든 편은 맞는 것 같아요. 왜냐면 딱딱한 바닥을 만나면 그때가 정말 힘들고 그때 말고는 재밌어요.
오, 줄눈제 주입 이런 과정이요?
네. 네. 바닥이 깨끗해졌을 때?
그런 쾌감이 좀 느껴지시나요?
네. 아주 느껴져요.
<laughs>
네, 여기서 이렇게.
아, 이렇게 딱딱한 데는 이렇게 안 나가는군요.
네. 힘줘도, 네. 근데 여기는 이렇게 잘 파지죠.
같은 공간이어도 그런 경도가 다른가 보네요.
네, 같은 아파트여도 완전 달라요.
줄눈을 어떻게 알게 되셨나요?
당근에서 남편이 광고 보고 <laughs> 알게 됐어요.
저희 KP 아카데미 광고 보신 거예요?
네.
아, 그러면은 시작하시게 된 계기가 남편분께서 추천해 주셔서?
네. 네, 손재주가 좋으니까 잘 할 것 같다고 그래가지고.
오, 원래도 좀 손재주가 있으신 편이셨나 봐요.
네, 똥손까지는 아니에요.
<laughs> 그러면은 지금 부업 느낌으로 다니시는 건가요?
<laughs>
아니면 전업 느낌으로 다니시는 건가요?
부업으로 생각했는데 전업이요.
<laughs> 전업이 되셨나요?
네.
다들 그러시더라고요.
네.
좀 할만하신가요?
네. 할만해요. 여자도 할만합니다.
지금 줄눈제 배합하고 계시는 건가요?
네.
무슨 색 어디에 시공하시나요?
순은으로 현관 시공이에요.
오.
소리를 없애야겠다, 이거. 띠링 소리를. <laughs> 압박감을 주네요, 이거. <laughs> 줄눈을 배우시고 창업하시고 이렇게 시공 다니시기까지의 과정에서 뭔가 좀 힘들었거나 아니면 느낀 점이 좀 있으셨나요?
네. 네. 할수록 어렵다?
할수록 어렵다.
더 예쁘게 하고 싶다는 욕심 때문에 할수록 어렵다?
아까 조심성이 더 많을수록 어렵다고 그랬잖아요.
네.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.
그만큼 좀 완벽하게 하고 싶어서.
네. 네. 그래서 오래 걸려요.
완성인가요?
네. 다 됐습니다.
와, 마음에 드는 시공인가요?
네.
<laughs>
네, 깔끔합니다.
수강생으로 계셨는데 이렇게 시공 다니시니까 신기하네요.
아직 부족한 게 많아요.